오늘의 요리 소고기 뭇국. 재료는 보기와 같이 준비해주세요. 먼저 냄비에 물, 사골코인 육수팩을 넣고 끓여줍니다. 다음으로 무, 파, 마늘을 보기와 같이 썰어줍니다. 파를 보기와 같이 충분히 넣어주면 고기의 잡내를 줄여주고 국물이 더 시원하고 풍미가 깊어집니다. 육수가 우려지면 소고기를 넣고 다시 육수팩을 건져낸 후 마늘, 무, 간장, 굵은 소금, 꽃게에 파를 순서대로 넣어 푹 끓여줍니다. 국이 한 소끔 끓어오르면 거품과 불순물을 걷어냅니다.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넣고 한 번 더 끓여줍니다. 그릇에 소고기 뭇국을 가득 담고 다진 파 후추를 뿌려줍니다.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